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넷플릭스 보이콧하자고 해서 정말 시끄러웠죠?
네, 정말 큰 이슈였어요.
이게 그냥 누가 뭘 비판했다 이걸 넘어서 어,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파장이 큰 건지 궁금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여러 자료들, 특히 이 사태를 분석한 영상 보고서들을 좀 탈탈 털어서 그 속사정을 깊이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좋은 접근인 것 같습니다.
어떤 자료들이 있냐면요. 음, 일단 씨엔비씨 분석처럼 경제적인 관점에서 본 시각도 있고요. 또 팀캐스트 아이알엘이나 스카이뉴스 오스트레일리아 같이 이 문제를 소위 문화전쟁의 연장선으로 보는 분석도 있어요.
아, 그 관점도 상당히 중요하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라운피시 티비처럼 좀 다른 각도에서 아니, 이 논란 자체가 좀 이상한 거 아니야? 하는 어, 그런 비판적인 시각까지 다뤄볼 거예요.
오, 흥미로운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를 하나씩 풀어보면서 이 사건의 진짜 의미가 뭔지, 또 이게 넷플릭스라는 회사, 그리고 컨텐츠를 즐기는 여러분께 어떤 생각거리를 던져주는지 함께 파헤쳐보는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게 정말 흥미로운 주제인 게 단순히 한 회사의 주가가 잠깐 출렁인 사건, 뭐 그 정도로 볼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말씀하신 것처럼 넷플릭스가 어떤 콘텐츠를 만들고 제공할 거냐 하는 그 전략 문제부터 시작해서 음, 지금 미국 사회에서 이념적인 대립이 얼마나 깊은지 그 단면을 아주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죠.
맞아요. 그 골이 깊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보내주신 여러 분석 보고서들을 종합해보면 이 복잡한 그림을 훨씬 더 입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발단부터 한번 짚어보죠. 역시 시작은 일론 머스크 트윗이었잖아요.
네, 그 한 줄이 파장을 일으켰죠.
그가 넷플릭스 구독 취소하자고 딱 던지니까 와, 시장이 정말 즉각적으로 반응했어요. 이게 그냥 말 한마디가 아니라 어, 구체적인 숫자로 딱 나타났다는 점이 놀랍더라고요.
그렇죠. 그 반응 속도가 대단했죠.
씨엔비씨 분석을 보니까 머스크 발언 직후에 넷플릭스 주가가 무려 이 퍼센트나 떨어졌다고 하더군요.
네, 이 퍼센트면 사실 적은 수치가 아니죠.
와, 정말 유명인 한 명의 파급력이 이렇게까지 클 수 있구나 싶었어요. 이건 뭐 단순한 의견 표명이 아니라 거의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 거잖아요.
그렇죠. 그 순간의 시장 반응을 보고서에서는 패닉 및 반응적 심리, 영어로는 reactive panic이라고 규정하더라고요.
패닉 심리요?
네, 이게 뭐냐면 투자자들이 기업의 어떤 내재 가치나 장기적인 전망 이런 걸 보기보다는 음, 머스크 같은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의 말 한마디 아니면 당장의 헤드라인 뉴스, 소셜미디어 분위기 뭐 이런 외부 자극에 확 휩쓸려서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거죠. 그래서 주식을 막 던지는 현상.
아, 일종의 쏠림 현상이군요.
네, 뭐 그런 거죠. 약간 묻지마 매도 같은 분위기가 단기적으로 형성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씨엔비씨 분석도 그렇고 다른 보고서들도 지적하는 부분인데 이 경제적인 충격이 생각보다 오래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어, 그래요? 그렇게 떠들썩했는데 좀 의외인데요.
네, 그렇죠. 보고서 분석에 따르면 실제로 전 세계 넷플릭스 구독자들이 머스크 말 한마디에 우르르 다 구독을 취소할 가능성은 아주 낮다고 봐요.
네. 그래서 그 이 퍼센트 주가 하락만 가지고 넷플릭스의 기초 체력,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펀더멘털이 흔들렸다, 이렇게 판단하거나 뭐 주식을 계속 팔 이유는 좀 약하다, 이런 분석인 거죠.
아하. 그러니까 첫인상은 아주 강렬했지만 이게 넷플릭스의 실제 재무 상태에 미치는 장기적인 영향은 생각보다 제한적일 수 있다? 이런 좀 더 냉정한 시각도 분명히 존재해요.
그렇군요. 하긴 트위터에서 아무리 시끄러워도 뭐 당장 리모컨 들고 구독 취소 버튼 누르는 사람은 또 다른 문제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 온도차가 분명히 있죠.
네, 초기 충격이랑 실제 파급력 사이에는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그런데 말이죠. 이 사태가 단순히 주가 얘기로만 끝나지 않았잖아요. 이게 바로 더 뜨거운 논쟁, 그러니까 뭐랄까, 문화적이고 어떻게 보면 도덕적인 논쟁으로 확 번졌어요.
맞아요. 그 부분이 훨씬 더 복잡하죠.
네, 이 부분을 좀 더 깊게 파고들어야 할 것 같은데 특히 그 보수 성향 논평 채널로 알려진 팀캐스트 아이알엘 같은 곳의 분석을 보면 어, 굉장히 날선 비판들이 나오더라고요.
네, 맞아요. 분석 보고서를 보면 특정 넷플릭스 콘텐츠, 예를 들면 애니메이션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그런 것들이 아이들에게 소위 워크, 이데올로기, 특히 젠더 문제나 뭐 트랜스젠더 관련 내용, 이런 것들을 은연중에 주입하려고 한다. 이런 주장이 아주 강하게 제기됐어요.
워크라는 말 자체도 요즘 참 논쟁적인 용어가 됐는데 맥락상 주로 진보적인 사회정의 이슈, 특히 정체성, 정치 관련해서 민감하게 반영하는 걸 의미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팀캐스트 아이알 같은 분석은 이런 콘텐츠들이 아이들 가치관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 여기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는 건데요. 더 나아가서는 미디어가 이런 식으로 특정 이념을 퍼뜨리는 것이 뭐 전통적인 가치관이라든지 아니면 가정 내에서의 규율 교육 같은 것을 약화시킨다, 이런 비판으로까지 이어지죠.
와, 이건 단순히 컨텐츠 하나에 대한 비판을 넘어서는 거네요.
네, 그렇죠. 미디어의 사회적 역할과 책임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기도 해요.
이런 비판이 나오니까 이게 또 더 큰 그림, 그러니까 문화전쟁, 영어로 culture war라는 프레임 안으로 쏙 들어가더라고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지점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 분석 보고서에 언급된 스카이뉴스 오스트레일리아의 분석을 보면요. 이 넷플릭스 보이콧 논란을 단순한 콘텐츠 시청률 문제가 아니라 미국 사회 내 보수적인 가치를 지키기 위한 뭐랄까 일종의 정치적 집결 신호탄처럼 해석하고 있어요.
정치적 신호탄이요? 그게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네, 예를 들면 찰리 커크처럼 미국 내에서 잘 알려진 보수 논객들의 활동하고 이 보이콧 움직임을 이렇게 연결 짓는다거나 혹은 과거에 넷플릭스의 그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 정책, 디이아이라고 하죠. 이걸 비판했던 일한 오마르 같은 진보 정치인의 사례까지 끌어오면서 이 사안을 완전히 정치적인 진영 논리로 몰고 가는 거예요.
아, 디이아이 정책 자체를 비판의 대상으로 삼으면서요?
그렇죠. 그 디이아이 정책이라는 게 기업 내에서 인종이나 성별 같은 소수자 그룹의 대표성을 높이려는 노력을 의미하는데 이런 정책 자체를 문제 삼는 거죠.
아, 그러니까 넷플릭스를 공격하는 게 곧 우리 편의 가치를 지키는 행위다. 뭐 이런 식으로 동기부여를 한다는 거군요.
네, 그런 셈이죠. 넷플릭스 보이콧이 그냥 단순한 소비자 운동을 넘어서 보수 진영에게는 자신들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싸움, 즉 문화전쟁을 수행하라는 어떤 촉구나 마찬가지인 상징적인 사건이 되어버린 거예요.
이야.
컨텐츠 내용 비판에서 시작해서 정치적 동원, 그리고 이념 대결의 장으로 완전히 확전된 거죠.
이야, 이게 정말 단순한 문제가 아니네요. 경제적인 파장을 넘어서 정치적인 대결 구도까지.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 이야기가 뒤집힙니다. 제가 되게 흥미롭게 본 분석인데요. 클라운피쉬 티비라는 채널의 시각은 또 완전히 달랐어요.
아, 클라운피쉬 티비요?
네, 이 채널은 주로 애니메이션이나 뭐 엔터테인먼트 산업 비평을 다루는 곳인데 앞서 나온 경제 논란이나 문화전쟁 프레임과는 결이 좀 다르더라고요.
네, 맞아요. 클라운피쉬 티비 분석은 일종의 메타 비판, 그러니까 이 논란 자체에 대한 비판을 제기한다는 점에서 아주 흥미롭죠. 그들의 핵심 주장은 이거예요. 지금 이렇게 시끄러운 논란의 중심에 선 특정 쇼, 아마 그 Dead End Paranormal Park 같은 작품을 지칭하는 것 같은데요.
아, 네.
그 쇼가 사실은 이 보이콧 소동이 벌어지기 훨씬 전에 이미 낮은 시청률 때문에 조용히 취소된 상태였다는 거예요.
아, 정말요? 보이콧 때문에 시끄러워진 게 아니라 이미 망해서 없어진 쇼를 가지고 뒤늦게 난리라는 건가요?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클라운피쉬 티비는 지금의 이 분노가 사실은 지연된 분노, delayed outrage 아니냐 이렇게 꼬집는 겁니다.
와.
분석 보고서를 보면 넷플릭스는 이미 몇 년 전부터 쉬라나 뭐 스티븐 유니버스처럼 소위 woke 카툰으로 분류될 만한 작품들을 계속 방영해 왔다는 거예요. 심지어 아주 어린 아이들이 보는 코코멜론 같은 프로그램의 일부 내용까지 문제 삼는 시각도 있었는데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서 그것도 이미 종영된 프로그램을 가지고 보수층이 이렇게까지 격렬하게 반응하냐는 거죠.
듣고 보니 그러네요. 왜 갑자기 지금 이 타이밍에?
네.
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겠네요.
네.
그럼 클라운피쉬 티비는 이 현상을 어떻게 해석하나요?
이 분석은 이번 사태가 실제보다 훨씬 과장된 측면이 있고 어쩌면 더 중요한 문제들을 가리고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봐요.
더 중요한 문제요.
네.
여기서 말하는 더 중요한 문제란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넷플릭스 자체의 문제예요. 즉, 논란이 된 쇼처럼 시청률이 저조해서 실패하는 컨텐츠들이 나온다는 건 결국 넷플릭스의 장기적인 컨텐츠 전략에 뭔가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신호 아니냐는 거죠.
아, 그냥 재미가 없었을 수도 있다.
그렇죠. 둘째는 미디어 컨텐츠에 대한 부모나 보호자의 감독이 부족한 문제예요. 아이들이 뭘 보는지 제대로 신경 쓰지 않다가 나중에 특정 이념이 문제라고 비판하는 건 좀 본질을 흐리는 것일 수 있다. 이런 지적이죠.
오, 상당히 날카로운 지적인데요. 그러니까 지금의 논란이 너무 시끄러워서 정작 넷플릭스가 진짜 고민해야 할 문제, 예를 들어 어떤 콘텐츠가 실제로 시청자들한테 먹히는가, 혹은 가정 내 미디어 교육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가 같은 본질적인 질문들을 오히려 덮어버릴 수 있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논란 자체가 넷플릭스가 직면한 더 큰 도전 과제들을 희석시키는 뭐랄까 연막탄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비판인 셈이죠. 어떻게 보면 지금의 분노는 넷플릭스의 워크 성향 때문이라기보다는 그냥 재미없어서 망한 콘텐츠에 대한 뒤늦은 반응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모든 분석들을 종합해 봤을 때 이게 다 무슨 의미일까요? 단기적인 패닉은 가라앉을 수 있다고 하셨고, 문화전쟁 프레임도 있고, 또 논란 자체가 과장됐다는 시각도 나왔어요. 그래서 앞으로 넷플릭스에겐 어떤 영향이 있을 거라고 봐야 할까요? 시장은 중장기적으로 어떻게 반응할까요?
보고서들은 중기적, 그러니까 대략 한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의 시장 심리를 전략적 재평가 및 리스크 분석, strategic reassessment 단계로 예측하더라고요.
전략적 재평가?
네, 이때가 되면 투자자들은 초반에 그 패닉에서 좀 벗어나서 그래서 실제로 넷플릭스 실적에 얼마나 영향이 있을까? 이걸 차분하게 계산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앞서 씨엔비씨 분석처럼 실제 구독 취소율은 생각보다 미미할 수 있으니 주가는 다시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 즉 펀더멘탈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시각이 좀 우세해요.
하지만 뭔가 리스크 요인은 남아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한번 시끄러웠는데 말이죠.
물론이죠. 중요한 점은 이번 사태를 계기로 넷플릭스의 특정 컨텐츠 전략, 그러니까 그 디이아이 정책이라든지 소위 wokeism이라고 불리는 경향 자체가 잠재적인 소비자 이탈 위험, subscriber risk 요인으로 시장에서 인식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위험 요인으로요?
네, 당장 대규모 이탈은 없더라도 아, 넷플릭스가 저런 콘텐츠 때문에 특정 소비자 그룹을 잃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그런 불안감이 투자자들 사이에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중기적인 투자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고 뭐 기업 이미지나 브랜드 평판에 대한 우려로 이어질 수도 있고요.
그럼 더 길게 보면 예를 들어 육 개월 이상 장기적으로는 어떤 그림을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장기적으로는 문화적 포지셔닝의 양극화가 더 심화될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옵니다.
양극화요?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넷플릭스가 계속해서 지금과 같은 기조의 콘텐츠를 만든다면 소위 워크 콘텐츠를 선호하거나 좀 진보적인 가치관을 가진 시청자들에게는 오히려 더 매력적인 플랫폼으로 인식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넷플릭스는 우리 편이구나 하고요.
반대로 보수적인 성향의 시청자들은 점점 더 멀어질 수 있다는 거겠네요.
그렇죠. 보수적인 시청자들은 장기적으로 넷플릭스를 아예 이탈하거나 뭐 구독을 유지하더라도 예전만큼 자주 이용하지 않거나 혹은 나는 이런 콘텐츠는 안 봐 하면서 선별적으로 소비하는 경향이 강해질 수 있다는 거죠. 플랫폼에 대한 충성도 자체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넷플릭스 입장에서는 어떤 시청자를 핵심 타겟으로 삼고 어떤 콘텐츠에 집중할 것인지 어, 선택의 기로에 놓을 수도 있겠네요.
맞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넷플릭스의 장기적인 성공은 이 문화전쟁 논란 자체보다는 결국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킬러 콘텐츠, 즉 흥행작을 꾸준히 만들어내느냐에 달려있을 거라는 게 대부분 분석의 공통된 결론이에요.
아, 결국은 재미있는 콘텐츠.
네. 어쩌면 그 클라운피시 티비가 지적했듯이 논란의 중심이 된 쇼가 사실은 시청률 때문에 이미 실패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역설적으로 넷플릭스가 향후 소위 woke 관련 콘텐츠에 대한 투자 전략을 다시 한번 고민하게 만드는 중요한 데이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논란과는 별개로 시장에서의 실제 성공 여부가 장기 전략에 더 큰 영향을 미칠 거라는 거죠.
오늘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깊게 파봤네요. 일론 머스크의 트윗 한 줄에서 시작해서 순식간에 벌어진 시장의 패닉 반응, 그 밑에 깔린 미국 사회의 깊은 문화적, 정치적 갈등, 그리고 심지어 이 논란 자체를 비판적으로 보는 시각까지. 와, 정말 여러 겹의 이야기가 겹쳐 있었어요.
네, 정말 복잡했죠?
넷플릭스에게는 이번 일이 앞으로 어떤 컨텐츠를 만들고 또 어떤 시청자들과 함께 가야 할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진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오늘 우리가 살펴본 분석들을 토대로 여러분도 여러 가지 흥미로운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질문들을 던져볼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이런 질문은 어떨까요? 앞으로 스트리밍 플랫폼들은 점점 더 심해지는 이런 문화적, 이념적 분열 속에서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할까요? 특정 가치관을 더 선명하게 드러내야 할까요? 아니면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아우르기 위해 중립적인 태도를 유지해야 할까요? 음, 어느 쪽이 장기적으로 더 유리할까요?
아, 정말 어려운 질문이네요. 정답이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 또 어떤 질문이 있을까요?
개인 인플루언서의 영향력에 대한 질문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만해요. 머스크의 말 한마디가 순식간에 주가를 흔들었지만 과연 이런 개인의 영향력이 넷플릭스 같은 거대 기업의 장기적인 방향성까지 실제로 바꿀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저 단기적인 소음, 뭐 찻잔 속의 태풍에 불과할까요?
거대 자본과 플랫폼 권력 앞에서 개인의 목소리는 어디까지 힘을 가질 수 있을까요?
그것도 참 궁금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근본적인 질문일 수도 있겠는데요. 그 클라운피시 티비의 분석처럼 논란이 된 쇼의 낮은 시청률이나 비슷한 컨텐츠가 이미 오래전부터 존재했다는 사실을 고려하면 이번 사태는 어쩌면 온라인 세상에서의 뜨거운 분노와 실제 현실에서의 소비자 행동 사이에 상당한 간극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는 아닐까요?
아, 온라인 여론과 실제 행동의 차이.
네. 소셜미디어에서 아무리 격렬한 논쟁이 벌어져도 그것이 반드시 실제 구독 취소나 시청 습관의 변화로 직결되는 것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이 간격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와, 정말 곱씹어 볼 만한 질문들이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 이 복잡하고 뜨거운 이슈를 깊이 파헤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자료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